지에스더블유에서 자료 볼 수 있고요. 오일 필터랑 그리고 엔진오일 drain plug 토크값 음, 보고 나서 이제 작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물리입니다. 오늘 와이프 차인데요. 이거 그랜저 이 점 이 디젤이고 엔진오일 가르려고 이런 식으로 떠났어요. 살짝 오일 여기다 받을 거고요. 여기다 받을 거고, 그리고 이게 엔진오일 drain plug를 끌으려면 이거 볼트 네 개, 이렇게 네 개를 끌어야 돼요. 여기에 이거 하나 들어가고 나머지는 볼트가 같아요. 이 앞에 거랑도 이렇게 이 볼트가 같아요. 이건 필터 이렇게 세 개, 네 개, 일곱 개 볼트 끌으면은 이거 필터랑 drain plug 끌을 수 있게끔. 어, 저기 살짝 엄청 살짝 유리매놨는데 지금 살짝 오일이 떨어졌네. 여기 아까 필터 이 볼트 세 개짜리고요. 이것도 드레인 볼트 끌어야 되고, 여기 아까 그 카바 drain plug 커버 저거 끌으면 오일 빠집니다. 오일 드레인 하고요. 이제 필터 또 플러그 빼서 드레인 해볼게요.
잠시만요.
음, 필터의 구성품은 이 카트리지 필터랑 그리고 이게 드레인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오링, 그리고 이거 오일 필터고요. 에어 클리너 이렇게 생겼어요. 어우, 무겁네. 그리고 에어 클리너는 정말 갈기가 너무 쉬워. 이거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돼요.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서 이거 양쪽 끄르고 저 당기면 빠짐.
음, 더럽긴 좀 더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껴주고 이렇게 하면 에어클리너 교환 끝난 거예요. 정말 현대차는 진짜 정비하기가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집 따기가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엔진오일 어느 정도 드레인 됐으니까 요게 저는 필터에 같이 동봉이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와샤는 따로 사야 하나 봐요. 사놓은 게 있, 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좀 아닌데? 근데 사놓은 게 왜 있었던 것 같지? 착각인가? 아, 여기 있다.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좀 안 갈아도 될 것 같긴 한데 갈아줄게요. 응. 음, 드레인 플러그를 한번 닦아서 와샤 새 거 넣어서 조일게요. 네, 와샤 새 거 넣었고요. 지금 약간 손가락, 손으로만 조여놨고, 토크 값은 사십, 사십 뉴턴미터 정도로 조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이고 이제 이거 풀러서 오일이 어느 정도 빠지면은 그 다음에 이 필터 커버 뿌리면 될 것 같아요. 음, 필터 탈거했고요. 이 카트리지 필터랑 여기가 오링 자리에요. 여기 이거는 이따가 낀 다음에 끼울 거고, 음, 말레 건가 봐요. 말레 거.
필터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눌러서 끼우면 되고요. 오링은 제 그 구리스 있는 걸로 좀 발라서 껴야 잘 껴지고 나중에 끓을 때도 부드럽게 끌려요. 그래서 구리스 좀 발라야 돼요. 아니면 오일을 발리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어, 저는 그냥 구리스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제 이거 장착하고 저 커버 끼고 오일 넣을게요. 음. 이 필터는 이십사 밀리미터로 돼 있는데 육각, 이건 한 삼십오 뉴턴 정도가 규, 규정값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드레인 하는 거는 오일 드레인 하는 볼트는 십 뉴턴 미터 여기 써 있어요. 이거는 그렇게 해서 조립 다 했고요. 이제 커버 끼고 오일 넣고 이제 차 내릴게요. 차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도 마누라가 칭찬해 줄라나? 어, 엔진오일 항상 교환하면은 항상 leveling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그래야지 사고를 방지를 할 수가 있고, 오일을 가는 작업은 굉장히 제일 쉬우면서도 제일 위험한 작업, 작업 중에 하나라서 만약에 오일을 안 붓고 엔진을 시동 걸어서 출고를 한다든가 하면은 피해가 진짜 어마어마할 수가 있어요. 음, 지금 풀에 어느 정도 지금 가깝고요. 삼분의 이 이상 들어갔어요. 제가 한번 빼가지고 한번 닦았거든요. 항상 체크할 때는 한번 빼서 빡 닦아야 되는데, 어, 잠시만요. 왜 한번 닦아야 되냐면은 기존에 이제 검게 이제 들어있었던 오일이 이렇게 찍혀있기 때문에 한번 보로로 이제 닦아서, 어, 정확한 leveling 하기 위해서 닦는 거고요.
음, 지금 딱, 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제 정리 다 했고요. 끝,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동생이 나간다 그래서 차를 빼줘야겠습니다. 동생 차 나, 나가야 된다 그래서 아까 동생한테 영상 카메라맨 해달라 그랬는데 새끼가 자꾸 투덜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방에 들어가서 쉬라 그러고 저 혼자 찍느라 어쨌든 뭐 이렇게 부족한데요. 한 부족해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삼만 구천사백오십팔 킬로미터 탔고요. 아, 그리고 이게 또 그게 있더라고요. 서비스 시기 알림. 이걸 자동으로 좀 설정할 수가 있어요. 아, 자동으로 설정한다는 게 아니라 제가 설정할 수가 있어요. 어, 알림 들어가서 다시 또, 어, 칠천 킬로미터. 음, 초기화를 해야 되나? 네, 초기화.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네, 초기화. 왜냐면 이거 기존 세팅 값을 제가 이렇게 해놨고, 이제 아까는 백칠십 몇 킬로인가? 뭐 아무튼 초과가 된 상태였고, 그냥 초기화를 누르면 될 것 같아요. 서비스 시기 사용, 알림 사용 이렇게 하면은 뜨더라고요. 어차피 제 차는 아니니까. 아무튼, 어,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고 마무리할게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엔진오일 갈아줬잖아.
그래서 뭐, 응.
그래서 뭐? 그래서 뭐라니?
어쩌라는 거야?
어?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laughs>
응.
어?
뭐 어쩌라고? 그래서 뭐 얘기를 남자답게 딱 얘기해.
어, 잘, 잘했다고도 안 하네? 고맙다고도 안 하네?
원하는 게 그거야?
음.
고마워.